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부도 따라하는 코인 코주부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봐야 되는 코인은 무뎅이죠. 무뎅. 자, 무뎅 같은 경우에서는 굉장히 큰 상승이 한번 왔었습니다. 그죠? 10배가 넘는 상승을 보여줬어요. 저점 대비해서 10배가 넘는 상승을 보여줬는데 지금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시즌이잖아요. 그런데 지금 여기서 다시 양봉이 떴습니다. 양봉이 떠졌는데 여러분들 여기서 좀 이제 고민을 하실 겁니다. 위냐 아래냐. 자, 이거를 좀 우리가 분석을 한번 해봐야 됩니다. 분석을 한번 해봐야 되는데 무뎅 같은 경우에서는 지금 오르냐 내리냐를 지금 현재 가격 300원 라인대에서 우리가 고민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자, 이 300원 라인대라는 것은 지금 요 라인대, 요 라인대인데 여기 보시게 되면은 예전에 저항을 받았고, 그죠? 여기 저항을 받고 지지하고 저항받은 기록이 있어요. 자, 그렇다면 이쪽 라인에서 저항을 받았었다. 그리고 내려왔다가 올라온 돌파하고 다시 지지를 하고 반등을 주려고 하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저항 라인대 300원이 저항이라는 거였죠. 300원 라인대 저항이 있고 여기를 돌파하고 지지한다면 더 위로 올라갈 겁니다. 어디까지 올라가냐? 일단은 지금 보이는 다음 저항 라인대 500원 라인대 보이죠? 여기까지 우선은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겠다. 자, 그런데 가장 또 중요한 것은 이 밑으로 내려가는 것을 또 가정해 볼 수 있잖아요. 왜냐하면 여기서도 저항을 맞고 쭉 내려왔기 때문에 30원까지 내려갔었기 때문에 얘도 여기서 저항을 맞고 돌파하지 못한다면 밑으로 내려가서 30원까지 갈 수 있는 가능성이 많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300원이에요. 30원 가면 10토막 납니다. 그죠? 내가 1000만 원 넣었으면 이거 100만 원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어떡하지? 라고 고민을 하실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그 고민을 할 시간에 왜 이거를 고민하는지, 그죠? 왜 이거를 고민하는지 모르시겠지만 다른 걸 사면 되잖아요. 그죠? 아직 올라가지 않은 무뎅처럼 10배가 넘는 상승을 하는 그런 코인을 매수하면 됩니다. 간단하죠? 자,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무뎅을 신경 쓸 게 아니라 다른 코인을 신경 써야 된다는 거예요. 자, 왜 그러냐고 한다면 아직 안 올라간 코인들이 많습니다. 밑에 바닥 구간에서 저 올라가요 라고 이야기하는 코인들이 많아요. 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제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어떻게 말씀을 드리냐면 문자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려요.
자, 지금 무뎅 같은 경우에서는 예전에 이만큼의 상승을 저는 수익을 봤습니다. 어떻게 봤느냐? 요렇게, 그죠? 요렇게. 자, 보시게 되면 무뎅, 그죠? 무뎅 50원 매수, 목표가 400원이라고 제가 알려드렸었어요. 50원 여기죠? 목표가는 400원 여기입니다. 자, 요렇게 매매하면서 어떻게 됐습니까? 8배 상승을 봅니다. 8배. 8배 수익을 봤어요. 8배. 그죠? 자, 요렇게 제가 문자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코인과 매수가와 목표가까지 정확하게 찍어서 드려요. 자, 이것뿐이겠습니까? 다른 것도 보여드릴게요. 자, 아르고였어요. 아르고. 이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아르고 같은 경우에서는 여러분들 매수가 어딥니까? 80원이죠. 80원. 목표가 800원입니다. 자, 이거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이러면 여러분들 10배 수익이 나옵니다. 10배. 10배 수익이 나오는 거예요. 자, 10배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1000만 원 집어넣었으면 이거 1억 되는 겁니다. 그죠? 자, 요런 매매를 합니다. 요런 매매를 하기 때문에 지금 안 올라간 것들 밑에 바닥 구간에서 잡아서 매도가 정확하게 찍어내면서 큰 수익을 보죠. 그죠? 제가 지금 문자 보내드린 것만 보더라도 여러분들 중간에 사가지고 조금 올라가서 20%, 30% 먹고 나오는 매매가 아니에요. 그죠? 저는 바닥 구간에서 매매를 해서 바닥 구간에서 매수 들어가서 위에다가 최상단에다가 팔고 나오는 매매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익률이 클 수밖에 없어요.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무뎅 너무 고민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고민하지 마시고 저 밑에 보이시는 번호 있어요. 밑에 보이시는 번호 010-3476-2536 문자로 코주부라고 보내면 됩니다. 문자로 코주부라고 보내면 제가 확인해서 요렇게 문자 드려요. 무뎅 50원 매수, 목표가 400원. 요렇게 문자를 보내드리니까 무뎅 고민하지 마세요. 살까 말까 고민하지 마시고 문자 보내셔서 다른 코인, 수익이 크게 날 수 있는 코인, 요런 거 크게 날 수 있는 코인을 매수해서 크게 수익 보면 됩니다. 아셨죠? 자, 그러니까 밑에 보이시는 번호 있습니다. 010-3476-2536 문자로 코주부, 코주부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으신가요? 왜 나만 이렇게 힘들까? 왜 내 선택은 항상 틀리는 걸까? 나는 정말 성공할 수 있는 사람일까? 투자를 시작할 때는 누구나 다 꿈꿉니다. 경제적 자유, 더 나은 삶, 가족의 행복까지. 하지만 현실은 냉정합니다. 예상과 다르게, 노력과 다르게, 때로는 열심히 한 만큼 더 큰 실패를 맞이하기도 합니다. 정말 고단하죠. 매일매일 차트 앞에 앉아 고민하고 새벽까지 공부하고 누구보다 열심히 살았는데도 성공의 그림자는 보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 모든 시간이 결코 헛되지 않았다는 걸 꼭 기억하세요. 성공은 갑자기 찾아오는 행운이 아니라 매일매일 스스로를 밀어붙였던 그 시간들의 합입니다.
자, 어느 날 문득 그동안의 노력들이 순간의 기회로 돌아오는 날이 올 겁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사실, 그건 이미 포기하지 않고 다시 도전하겠다는 의지입니다. 남들이 보기엔 사소한 선택일지 몰라도 나를 위해 할 수 있는 가장 큰 용기입니다. 주저앉고 싶은 날도 있겠죠. 모든 걸 내려놓고 싶을 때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지금까지 잘 버텨왔고 앞으로도 분명 해낼 겁니다. 자, 어제보다 조금 더 나아진 나, 오늘도 포기하지 않고 또 한 걸음을 내디딘 나, 그 나를 믿어주세요. 세상은 결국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사람의 편에 섭니다. 당신의 모든 여정이 빛나도록 우리는 끝까지 함께 할 겁니다. 자, 이제 다시 시작할 시간입니다. 성공은 조금 더 나아가면 바로 눈앞에 있습니다. 자, 지금 보이시는 번호 010-3476-2536 문자로 코주부, 코주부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